왜 우리는 주식을 못하는 것인가? 아, 이 친구는 잘합니다. 이 친구는 잘해요. 첫 번째 뭡니까?
바로 두려움입니다.
두려움.
저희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나스닥, 야, 전고점 대비 박살나 있습니다. 지금 다 무서워요.
그럼 이거를 견딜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?
그냥 대화하는 것뿐인 것 같습니다.
누구랑?
나 스스로 대화하던가 <laughs> 아니면 동료가 있으면 괜찮아, 괜찮아.
아이씨. 아.
그래서 그 기업 변했니? 그러면서 그 기업 같이 공부해 보면서 오케이, 야, 오히려 지금은 기회다. 가지고 있으면 다시 오르겠다. 이런 식으로 서로 위로해 주는 겁니다. 이거 말고 없어요. 뭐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비기가 있다, 뭐 어? 치트키가 있다? 그런 거 없습니다.
사실 두 번째 문제점이 좀 크잖아요, 우리가.
두 번째가 바로 뭐냐? 목표. 투자를 못한 이유가 결국 목표가 부재해서 그래요.
아, 부재가 문제다.
어. 목표가 부재해서 그래요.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요. 한 달에 치킨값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한다. 올해 여행 경비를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한다. 이, 삼 년 동안 열심히 투자해가지고 부동산 이렇게 딱 만약에 저점 오면 그때 잡아가지고 살려고 한다? 그럼 강원랜드 가는 게 낫습니다.
이야, 씨.
그거는 그건 투자가 아니에요.
투기다? 도박이다?
그리고 그건 목표가 아닙니다.
도박이다?
그거는 목표에 대한 오해입니다.
음, 최소 몇 년입니까, 그러면?
우리 아이가 대학 갈 때,
이십 년이네.
내가 내 이제 중년이 됐을 때, 이러한 게 목표라는 겁니다. 투자는.
음, 이십, 삼십 년.
그렇죠. 해놓고 우리는 뭐 하는 거냐? 얘네 팔로우하면서 공부는 해주고 우리 본업 하는 거예요.